어제 한동훈 김건희 호위검의 첫 정치 행보가 줄행랑이었습니다. 사상 초유의 현직 장관 줄행랑으로 갑자기 법무부 장관이 여당 비대위원장으로 직행한 황당한 사태입니다. 검사 출신 비대위원장은 이제 윤석열의 아바타가 되어 집권 여당을 검사의 힘으로 사당화할 예정입니다. 국민 전체를 위해 봉사해야 할 장차관이 총선용, 총, 총선용 아바타로 전락한 것도 모자라 일국의 법무부 장관 자리마저 정치인 직행 과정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후임 장관을 지명조차 하지도 못했는데 행정 공백 사태를 초래하면서까지 역대 첫 법무부 장관 줄행랑 사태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첫 결정은 김건희 특검이, 특검에 대한 입장이 될 것입니다. 김건희 특검법은 최순실 특검법과 쌍둥이입니다. 김건희 특검법이 악법이면 최순실 특검팀의 윤석열, 한동훈 검사는 악의적 수사를 한 겁니까? 최소한 자기 부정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집권 여당을 김건희 호위당, 윤석열 사당으로 만들어 호위무사를 자청할수록 국민의 심판은 더욱 매서워질 것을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